안녕하세요. 완두콩이 나오는 계절이 되었어요. 이맘때 완두콩을 사서 보관해 두기도 하고 콩깍지채 삶아 먹기도 하고 여러가지 요리를 해 먹곤 하는데요. 오늘은 완두콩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색다른 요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완두콩을 씻어주세요. 완두콩이 넉넉하게 잠길 정도 물을 팔팔 끓이고 물이 끓으면 천일염 한 스푼, 완두콩 넣어서 센 불로 삶아줍니다. 완두콩을 손으로 으깼을 때 쉽게 으깨질 정도로 푹 삶아주시면 돼요. 완두콩이 덜 삶기면 완성된 요리가 까끌까끌합니다. 삶은 완두콩을 찬물에 헹구고 곱게 갈아주세요. 간 완두콩에 꽃소금 삼분의 일 스푼, 찹쌀가루 이백 그램, 물 일곱 스푼 넣고 반죽해 주세요. 둥글게 만들어서 안에 치즈를 넣고 납작한 모양으로 만듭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센 불로 익히면 겉은 타고 속은 안 익으니 약불에서 천천히 구워야 맛있답니다. 달달한 음식을 좋아하시면 위에 꿀을 뿌려보세요. 완두콩 치즈떡은 아주 고소하기 때문에 단맛보다 고소한 맛을 좋아하시면 아무 소스 없이 그대로 먹는 게 가장 맛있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